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유치원 생활의 꼬박사입니다. 오늘은 새학기에 사용하기 좋은 손유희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는요, 선생님들이 등원 시간, 하원 시간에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손유희고요. 굉장히 쉽고 간단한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 오늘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아, 안녕 하고 손무릎 하시면 되고요. 하원 시간에는 가사만 바꿔주시면 돼요. 안녕, 안녕, 선생님. 안녕, 안녕, 친구들. 내일 다시 만나 즐겁게 놀자. 안녕, 안녕, 아, 안녕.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요. 인사를 할 때는 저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만 했는데 교실에서 같이 사용하실 때는 안녕, 안녕, 친구들 이렇게 같이 하셔도 돼요. 그래서 등하원 시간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는요. 선생님들 친구들 그 이름을 기억하게 하고 싶잖아요. 3월달이니까. 그리고 선생님도 우리 아이들의 이름을 기억할 수 있게 하는 건데요. 자, 눈은 어디 있나? 여기. 코는 어디 있나? 여기. 입은 어디 있나? 여기. 귀는 어디 있을까? 여기. 이 노래에 아이들의 이름을 넣어서 해주시는 거예요. 대신 선생님이 그 친구의 이름을 부를 때 나머지 아이들은 그 친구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꼬박사는 어디 있나 하면은 꼬박사는 여기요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여기요 라고 하던지 여기요 하트를 하던지 여기요 이렇게 하고요. 다른 친구들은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의 이름도 외울 수 있고 그 친구가 주목받을 수도 있고요. 이거 굉장히 좋은 방법인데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꼬박사는 어디 있나? 여기 하면 꼬박사는 요렇게 요렇게 뭐 자연스럽게 하고요. 그 다음에 애은이는 어디 있나? 여기. 다은이는 어디 있나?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누구 이름 부를까? 막 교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자기 이름 부를까 막 이러면서 긴장을 하면서 또 어떤 친구 이름을 부를까 하고 딱 집중이 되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엔 수지 어디 있을까? 여기! 이런 식으로 출석 불러주시면 됩니다. 모든 아이들 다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우리 기본생활 습관과 관련된 손유인데요. 교실에서 이렇게 뛰어다니는 친구들이 처음엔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친구들을 위한 건데요. 자, 뚱뚱이가 나오고요. 홀쭉이가 나옵니다. 여기서 1절은요, 조금 빠르게 해주셔야 돼요. 뚱뚱이 뛰어와, 홀쭉이 뛰어와, 둘이는 복도에서 부딪혔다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둘이는 화가 나서 뿌뿌뿌 이렇게 하고요. 2절은 천천히 이제 걸어오는 거예요. 조금 부드럽게 불러주시면 돼요. 뚱뚱이 걸어와, 홀쭉이 걸어와, 둘이는 교실에서 부딪혔다네. 미안 미안해, 미안 미안해, 둘이는 사이좋게 하하하 이렇게 하시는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만약에 교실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손유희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새학기 힘드실 텐데요. 선생님들 모두 힘내세요. 화이팅!